이제 K-파이어족이라고 하는데 좀 개념이 다른 것 같아요. K-파이어족은 예전에 우리가 이제 욜로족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이제 이십, 삼십 대들이 젊을 때 즐기자 이런 개념이 어떻게 보면 약간 파이어족하고 합쳐지지 않았나. 돈을 많이 벌어서 빨리 은퇴하고 화려한 삶을 살자라는 개념으로 조금 변질된 것 같아요. 파이어족이 온다라는 이제 미국의 책을 보면은 이십오 배 법칙이 있어요. 자기가 살아생전 연봉의 이십오 배를 벌면 파이어족에 대한 여건이 마련된다. 그게 이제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K-파이어족의 어떤 개념으로 보면은 이십오 배 가지고는 부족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파이어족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리얼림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보면 일명 돌아온 파이어족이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네.
왜 그렇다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요즘 같은 자산 가치가 많이 하락을 하고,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우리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거의 삼, 사십 퍼센트씩 하락을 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내가 그 오른 만큼의 어떤 자산 가치를 기준으로 만약에 파이어족을 했다고 하면 그만큼 떨어졌을 때 내가 자산이 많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아마도 그 자산 가치의 하락으로 인해서 현금 흐름이 만약에 준비가 안 되신 분들에 한해서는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는 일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시세 차익으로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나온다는 개념보다는 절약하고 모으고 불리기까지만 보통 생각을 하시는데, 부동산으로 치면 수익형으로 월세를 받아야 되고, 주식으로 치면은 일정 부분은 당연히 이제 배당주를 통해서 배당을 받으셔야 됩니다. 수익형 개념으로 현금 흐름을 충분히 만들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파이어를 선언을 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다시 돌아가야 될 상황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
유튜브에 보면 돈 버는 방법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네.
그것만 믿고 하면 될까요?
모르겠어요. 유튜브에 워낙 다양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뭐 유튜브 영상은 이렇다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으니까. 다만 좀 제가 우려하고 있는 거는 워낙에 돈 잘 버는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요. 다 잘 된 케이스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주식 투자했을 때 내가 잃고 있는 건 얘기 안 하잖아요. 내가 딴 것만 얘기하지. 그렇듯이 저는 유튜브 채널의 대부분은 이게 숨기고 있는 것들이 좀 많지 않을까, 너무 잘 된 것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우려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처음에 너무 투자 경험이 없는 사람이, 저는 이제 투자 전에 절약하기, 모으기 이런 좀 긴 시간에 내가 절약할 수 있는 게 몸에 배어 있어야 투자도 나중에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일찍부터 절약하는 습관이 안 들은 상태에서 투자를 시작을 하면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태에서 해야 되겠죠?
네. 네네.
그게 단계라는 게 있잖아요. 돈을 버는 것도 저 같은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면, 저는 처음에 물론 이제 절약과 저축은 많이 했지만 저축을 할 때도 주식 투자를 바로 한 게 아니라 펀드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어요. 펀드를 그냥 뭐 적립식 펀드를 드는 게 아니라 자유적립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펀드 상품들을 가입을 해가지고 경제 공부를 하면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펀드들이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펀드 상황이 안 좋아서 수익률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좀 더 불입을 많이 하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불입을 좀 멈추고, 뭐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그런 어떤 내 상황 판단 능력이나 대응 능력들을 좀 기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순서대로 좀 차근차근 투자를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금 준비하는 방법들이 주식 아니면 코인 아니면 부동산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현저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기는 한데 앞으로 좀 오를까요?
네. 저는 오를 거라고 봅니다. 오를 거라고 본다는 게 이제 기간이 달라지겠죠. 이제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에 따라서 제가 오를 거라고 대답하면은 언젠간 맞을 거예요. 언젠간 오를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예측이라는 게 저는 좀 무의미하지 않나 싶고, 어떤 자산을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이 자산이 이 가격에 걸맞는 가치가 있느냐라는 거를 일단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식도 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고평가되는 주식들이 있고 또 저평가되는 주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저평가된 자산을 사면 됩니다. 이게 언젠간 오를 거기 때문에. 그 오르는 과정에서 어떤 내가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발생을 하는 거는 내가 감수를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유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산이라는 거는 어쨌든 가치가 있잖아요. 가치가 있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만 이 개수는 한정되어 있는 걸 자산이라고 저는 정의를 내리고 싶거든요. 내가 이 자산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면 자산을 살 수 있는 시점을 내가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시점이 굉장히 위기이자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자산이 많이 떨어졌을 때 그 기회를 만약에 잡는다면 또 지금으로부터 뭐 오 년, 십 년 뒤에는 파이어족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같이 떨어질 때는 솔직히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뭐 진짜 고점일 때 사신 분들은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런 분들은 당연히 파이어족을 하기가 다른 분보다는 어렵겠지만 지금 기회에 새롭게 이제 기회를 잡으신 분들은 또 파이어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이제 파이어족으로 살고 계시잖아요. 파이어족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장점은 당연히 시간이 자유로운 거, 그리고 단점은 사실 저도 이제 파이어족이 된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일 년까지는 좀 힘든 점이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사십 대가 될 때까지 저한테 하루 삼백육십오 일 자유로운 시간이잖아요. 저한테 그런 시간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 많은 시간들이 저한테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왜냐면 그렇게 놀지 못하는 사람한테 너무 자유시간을 많이 주는 거죠. 놀지 못하는 상황에서 시간만 많아지니까 이 압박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내가 뭐라도 꼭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압박감이 다가왔는데, 그런 게 좀 일 년 정도 지나면서 저도 저만의 이제 패턴을 찾고 제 여유를 찾기 시작한 게 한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좀 적응이 되고 나서부터 진정으로 내가 이 시간들을 여유롭게 활용을 하고, 그때부터 좀 파이어족의 진정한 좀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이어족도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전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분야는 새로운 도전에 확실한 것은 없잖아요. 파이어족도 새로운 도전이기 때문에 항상 불확실한 거고, 만약에 내가 정말 그 불확실한 거에 도전을 하고 싶다고 하면 그 상황은 사람에 따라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경험은 그랬으니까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고, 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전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파이어족을 꿈꿀까요?
사실 저는 파이어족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현재 생활에 만족을 못했다라고 보기보다는 현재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파이어족이 된 거지, 제가 파이어족을 목표로 둔 건 아닙니다. 저도 앞으로 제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파이어족이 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파이어족을 도전하시는 분들, 뭐 물론 도전했다가 실패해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을 에이 저렇게 준비도 없이 나와가지고 실패했네 이렇게 비난할 게 아니라, 어쨌든 그렇게 새로운 걸 도전했다는 것 자체에 좀 응원을 해주고 박수를 쳐줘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요. 파이어족은 어쨌든 인생을 좀 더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한 도전 중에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어떻게 보면 파이어족은 새로운 도전을 위한 첫 걸음일 뿐이에요. 이게 파이어족이 목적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위한 첫걸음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파이어족 쉬울까요?
네.
어려울까요?
지금 제가 앞서 다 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이어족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불려가지고 이제 퇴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투자 시점을 잘못 잡아서 자산 가치가 떨어지면 그분은 어려울 겁니다. 내가 손해를 본 거를 회복하기만 하려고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려울 거고, 다만 지금 시점에 이제 새롭게 도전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좋은 타이밍이니까 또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파이어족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는 거죠. 어, 앞으로 파이어족을 하기가 쉽다 어렵다는 얼마나 자기가 타이밍을 잘 잡아서 투자를 했냐, 이걸로 좀 판가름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